목재 포함 12전 뽑기. 오케이 오케이. <laughs> 좀 이따 일일이 계산할 거 생각하니까 좀 웃기긴 하네. 그리고 이번 판 악몽으로 가볼게요. 미션 악몽 주셨으니까 악몽도 가끔 또 넣어줘야지. 악몽도 사람 사는 됩니다. 다 똑같아요 형님들. 그냥 잘 뽑고 잘 하면 돼. 자, 들어가볼까? 루치와 이거라. 뭐 도항 시작하라는 건가? 자, 도박광. 도항. 근데 악몽 도항은 너무 이제 날로 먹는 느낌이 아닌가. 악몽에서까지 도항을 손대고 싶진 않다. 자, 악몽 0을 보려면 거의 12전급 나와야지, 목재 포함해서. 그럼 사실 버영이 제격이긴 한데, 아, 버영이 나올까? 이 물딜은 버영이 제일 사기다. 그냥 버영에다가 스플 딜러 하나 딱 넣으면 그냥 뚝딱이다. 근데 이렇게 상대만 나오면 뭘 찍을 수가 없는데요, 제가. 보기 좀 주시던가 해야 도항을 찍지, 내가. 와따, 마. 디아블 찍어야 되나? 근데 웃긴 건 디아블도 보기가 필요하다는 거이. 보기 하나만 주시라요. 아싸, 하나 나왔다. 이런 뭐 찍을만하지. 카드 포인트. 자, 딴 생각하느라 이거 유니 만들 때 집중해야겠어. 아까도 류마 있는데 또 만들지 않나. 차카 있는데 또 찍지 않나. 아, 근데 상대 <laughs> 디아블 시작했는데 뭐로 가냐? 물들여야 되는데. 상대랑 우섭 좀 나오면 뭐 10을 가도 되는 거고. 4아인 가면 0 확정 아닌가. 아니 4아인이 어떻게 뚝딱 나온답니까? 아인도 물론 아인 많으면 좋긴 하지. 근데 아인 자체가 운빨을 너무 많이 타요. 스킬 터지냐 안 터지냐 딱 진짜 그 기로에 서 있기 때문에. 물론 그게 뭐 두세 개가 아니라 네 개면 거의 뭐 상식급 터지긴 하겠죠? 근데 4아인이면 스턴 이감에 보잡, 서브 보잡 이런 거 시작이 진짜 힘들긴 하겠다. 진짜 신이 내려준 패가 아니면 불가능에 가깝지 않을까요? 졸업한 사람 있겠지? 그게 나는 아니고. 야, 레일리. 저걸로 레일리 먹으면 되는데 도전 왜 함? 응? 와이퍼 뜰라나? 아, 뭐가? 오, 스토리 좀 날로 먹을 수 있겠구만. 패가 뭔가 아카이누 찍으라는 것 같다. 저점 방어에 또 크제 만한 게 웃기네? 샨도라의 등불을 밝혀라. 스토리 제대로 날로 먹을 수 있겠구만. 여기 채팅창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이 훨씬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동추를 뺄 수가 없더라고. 아, 왜 카쿠가 나오고 있냐? 아, 이렇게 두 개에서 카타쿠리 갈까 그냥? 와우, 칼 가라햄. <laughs> 설마 이것까지? 어우, 제대로 버스 봤는데요 형님들. 근데 목은 나왔는데, 아, 굳이 카타쿠리를. 그래, 전설 짜는 게 맞긴 해. 여기서 더 보시게 할 수 없고. 아, 근데 마땅히 떠오르는 게 없다. 그냥 미호크 찍어? 곧 깨진다고? 그 정도야 형님들? 자, 그럼 고도나 좀 해봅시다. 희귀 나왔고. 희귀, 고도는 좋아. 자, 다시 해볼까? 실패? 아씨, 또 레블이라고? <laughs> 또 레블이 하나? 근데 레블은 제가 루피 나이트메어가 얼마나 빨리 나오냐에 따라서 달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루나의 패 나오면 가고요. 나오는 패 보고 갑시다.
아, 뭐 디아블이 또 나오냐? 근데 류마 나와서 또 되긴 하겠는데요? 류마에다가 스턴 시류로 쓰고, 깜짝아. 실패. 특별. 이거 희귀 먹으면 되거든? 희귀 먹으면 되거든? 오! 됐다. 이거 심지어 레벨 100까지 나왔어. 미션 성공하면서 레벨 100까지 먹어버리기. 형님 보셨나요? 야, 루피도 나와. 이건 레벨 하긴 해야겠네. 레블에 라분 쓰고 좀 카쿠 돌려야겠네? 그럼 지금 목재가 나 전설 올려야 되는데. 아, 근데 크제도 괜찮긴 하거든요. 근데 그러면 이게 악몽이라서 그냥 1스턴으로 퉁치는 게 깍 효율이 훨씬 낫단 말이죠. 크제 가면 스턴을 하나 더 편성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쉬워요. 그래서 그냥 라분 원스턴 쓰고 그냥 이감이랑 까게만 좀 집중을 합시다. 레블 버영, 버영, 버영이라 그것도 나쁘지 않네요. 그럼 내가 앞사람 뽑아서 쓸까? 일단 하나는 필요하거든 지금 당장. 일단 루나맨을 좀 찍고 싶어서. 아, 제발 한 번에 나오면 좋겠다. 지금이니 됐냐? <laughs> 예, 이렇게까지 하는 건 처음인데요, 저도. 일단 압살로 한 마리를 빨리 뽑고 그 다음에 39라에 두 마리를 뽑읍시다. 됐냐? 아씨, 너 목절 들어가. 오케이, 됐어. 긴급 루나메 투입. 레블 버영으로 가볼까? 나쁘지 않을 듯? 뭐 양신? 잠깐만 계산해볼까 우리 머릿속으로? 타쿠 있고 디아블 있고. 아, 살짝 아쉬운데. 니카 우타는 이 사람아, 어? 그게 되겠어 내가. 자, 루초까지는 괜찮은데 지금 디아블 이거 굴려야 될 듯? 에라이. 어, 되겠는데? 니카 되겠는데? 그냥 레블 갈까요? <laughs> 어쩔까? 근데 니카 가면 이감 잡기 힘들어서 죽을지도 몰라요. 아직 고도 토큰 남았으니까 고도 좀만 더 해봅시다. 바로 끝났어. 조지가 두 개야. 그럼 카쿠가 돌아가겠네? 근데 배 나온다고 치면 괜찮긴 한데, 아이, 왜 또 막판에 나오냐, 루피 이 녀석은? 니카 가야 할지도. 니카 갈 거면 지금이 마지막 기회예요. 그래서 니카 올릴 건지 아니면 그 시를 돌려가지고 그냥 바로 쓸 건지. 근데 레블 버영 가는 게 확실하게 유카 0에 근접한 방법이긴 하거든요. 기습? 고도 누르란 말이야? 실패하면 어쩌려고. 실패 안 하면 되는 거 아님? 야, 이래도 참아? 야, 이건 진짜 거의 거저주는 수준인데요? 이거는 가야겠다, 니카. 야, 유카 0 이거 먹어? 가봅시다. 뭐 악몽에서 니카 각을 다 보네.
그럼 니카 보형이 되는 건가 우리? 그럼 스턴 패 필요 없겠는데? 그럼 시류도 돌립시다 좀 이따가. 니카 보형 하면 합쳐서 1스턴 되긴 하잖아. 그럼 빠기감 잡고 잘 올라가 보자고. 시류 돌려서 키드 먹기? 차라리 뭐 마젤라나 샹크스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 <gasps> 야 진짜 맞아. <laughs> 악몽에서 이 정도의 실력을? 이 정도면 렐리 팔면 와이퍼 나온다. 일리가 있는 말이긴 함. 일단 두 개 만듭시다. 이. 근데 렐리가 지금 위치가 애매하긴 해요. 팔아보죠. 다들 파는 걸 원하는데 저도 그 말을 원했습니다, 형님들. 자자자 가봅시다. 3, 2, 1 고슛. 나 핸전 안 만들었지. <laughs> 헨전 안 만들었지가 아니라 씨, 나 레일리 가는 거 아니잖아. 아, 나이씨. 좆됐노. 아니 보형 가는데 몽크레는 애매하잖아. 아, 결국 마지막까지 억반은 안 해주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기어 핍스. 그리고 나미 만들고. 태양신 뜨지 말지 그냥. 어? 그냥 레블로 편하게 갈 수 있었는데. 이감 25, 이감 25 끝이냐 나? 좆됐네. 그나마 얘 뭐야, 흰수염 가면 발동이감 있고, 보형 갈 때 버기뿐만 아니라 우소뿐만 아니라 나미까지 지금 얼마나 요구를 하는 거야 이 녀석들아. 그래 그래, 내가 잘못했다. 내가 잘못했다 이 녀석들아.
Are we being invaded?
그냥 레일 나왔을 때 그냥 랩을 할걸. 괜히요? 이 태양신 흔적이 나오셔가지고 괜히 옆길로 빠지게 만들었어. 아, 정말 정말 아쉽다. 근데 패가 안 가면 범죄였다고, 범죄. 갑자기 키드가 거기서 나올 게 뭐람? 퀸, 사실 지금 디아블 빼려면 퀸밖에 없긴 하죠. 근데 문제는 킹을 갈 때 버기가 꽤 들어간다는 건데 그 부분만 해결이 되면 퀸 갈만한 것 같고, 그럼 니카에다가 보형에다가 퀸 하면 어떻게 1.2stun, 1.3stun 가량 나오긴 하죠. 거기서 진짜 이감만 잡으면 돼. 니카는 뭐 살짝 낮아도 충분히 패니까 이건 문제긴 해. 갑자기 배 하나가 떠준다면 됐냐? 아, 이 모비딕 있고 없고 차이가 너무 커요. 이 물딜 악몽할 때는 하도 한 접시? 아, 왜 그렇게 맛없게 나오래. 지금 버기도 버기인데 지금 나미가 없어. 막상 나미 없으니까 좀 불편하다.
근데 남은 희귀도 빼기도 좀 빡세 보인다. 퀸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고 흰수염 들어가고, 얘는 그냥 레베카 가야겠다. 야, 레베카도 버기, 아씨, 볼지스 이거. 근데 크래커는 또 다른 것도 많이 들어가니까 젠장 버기 그냥 많이 떠다오. 내 부탁한다. 근데 문제는 클이 힘들 수도 있다는 거임. 이 악몽에서 이런 걸 한 죄. 그냥 그래, 이렇게 이러면 된 거죠? 버기 미티.
업그레이드 완료.
아, 보기도 싫어. 행콕씨는 바로 나가주시고요. 야, 초칼 많은데? 스모커, 너 할 수 있어. <laughs> 이감이 차 있으면 원래 이런 걸로 에이스 나가는 건데 이제 스모커로 가야 되네. 퀸, 흰수염, 스모커. 흰수염 들어가면 발동이감 35고. 아오 히든? 근데 진짜 살려면 아오 히든 해야 될지도? 아, 문제는 버기다. 킹에도 버기 들어갈 거고, 저 마젤란 만드는데도 버기 들어가잖아. 레베카 만드는데도 버기 들어가잖아. <laughs> 아우 쉣. 그냥 모든 게 버기야. 이 세상이 모든 게 버기다 지금. 미호크도 버기다. 온 세상이 버기야. 이 원피스는 버기가 진 주인공이었어. 나 스모커로 갑시다. 스모커 안 가면 이감이 절대 안 된다는 거. 여기에 퀸이 끼면 최젠 마젠도 있어서 암브가 꽤 쌓이긴 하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감 75고 조즈가 들어가면, 아, 조즈래. 흰색 들어가면 35잖아. 상시로 쳐도 100이란 소린데 22를 어디서 더 구한다. 딱 페로나가 20짜리인데. 아니, 흰수염이랑 킹 둘 다 총칼 쓰는데 좆됐노. 그냥 이건 말 그대로 좆됐노라고밖에 못할 듯. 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선이 다 들어가자 그냥. 어? 자, 남은 이감 어떻게 할까? 흰수염 어떻게 뽑을까 이거. <laughs> 그냥 좆됐어요 그냥. 어떡함? 깍도 안 나와 이러면. 일단 이감 업하고. 난 살고 싶다고. 이 조합으로 죽고 싶지 않다고. 야, 하나 나가자 씨. <laughs> 미안하다. 야, 110각인데 이 정도 데미지가 나온다고? 진짜 이가 라인만 잡으면 되잖아. 얌전히 랩을 갈걸 이라고 생각하는 양현은 개주. 일단 나왔다. 여기서 버텨야 흰수염을 가는데 여기서 어떻게 버텨 씨. 그래, 스턴 잡고 있어라. 딜 딸려 뒤지나 이감 딸려 뒤지나 똑같이 죽는 건데, 사실 이감이라도 잡아서 스턴을 잡으면 이게 지금 스모커랑 퀸이 있으니까 어떻게 아머 브레이크라도 올리기라도 하거든. 딜은 존나 세요. 보시죠? 보이시죠? 어디 보자. 총칼 5개 이렇게. 힘들어. 됐냐 됐냐 됐냐? 엇! 아, 이제 슈가만 레베카를 올려볼까 우리? 근데 그게 되냐? 나 선이 하나 남지 않음? <laughs> 선이 단 하나. 아우, 그냥 배 하나만 나와주지 그냥. 어?
그게 그렇게 어려워? 아, 뭐 사보고 바질이고 나오지도 못하겠다 이거. 그럼 마나제는 서 있자 우리. 슈가 팔고 식각 노리기? 팔아서 식각이 나오면 다행인데. 아, 왜냐면 바질이랑 사보도 저 버기 쪽 라인업이라서. 아니 사보는 아니긴 한데 아무튼 그 퀸이 있어서 다행이다. 퀸이 체마젠을 다 넣어줘서 니카 스킬도 빨리 돌고 안부 애들은 안부를 빨리 쌓고 얘는 체력 스킬 자주 돌리니까 스턴도 넣고 이렇게 돌아가네요. 진짜 뭐 사보나 바질 어떻게 안 될까? 제발, 진짜 제발. 근데 사보로 노려야 돼? 바질을 노려야 돼? 지금 둘 다 좆되는데? 사보는 상대 필요하고 바질은 버기 필요하고 둘 다 안 나와요 지금. 목재로 뭐 할까? 마하전에서 <laughs> 안부 많이 넣어라. 아, 좆됐다. <laughs> 이거 독약밖에 못 쓰겠는데? 그럼 보물을 찾아야지 그러면. 여기. 오케이. 10출할 만화는 될 듯. 그럼 내가 10출하도록 할게요. 지금 독약 2레벨 아니야? 이거 가능하다. 혹시 몰라. 이거 충격에 손 올려놓을까 이거? 야, 우초 있어요. 우초 있어서 독약 무조건 써야 됩니다. 이거 8초에 던져야 돼요. 지속시간 7.5초 보이죠? 원래 5초인데 이거 지속시간도 늘어나서. 자, 10출 잊지 말고요. 삭제. 10출하고 그냥 9초에 딱 던져. 아, 삭제 잘못 눌렀다. 4? 야, 이게 4가 나와? 지리긴 한다. 이거 버콜 마나 있었으면 가능했을지도? 애초에 그냥 이거 두 개가 아니라 이 끼끼가 아니라 레베카로 갔으면 됐는데. 아니면 뭐 안 돼도 사보 희귀나 바질 희귀 같은 거. 딱 그 깍대로 안 나왔잖아. 아, 근데 진짜 이감 잡느라 똥꼬 빠지네. 아, 악몽 힘들다. 근데 확실한 건 랩을 갔으면 육하형 그냥 나왔다는 거야. <laughs> 아니, 태양신의 흔적 이 녀석 괜히 나오셔가지고, 어? 영상 재밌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놈 괜찮다 싶으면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